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끝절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시간 있으면 로마서 육 장 전장을 읽으면 좋겠지만 아침에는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을 읽을 때 로마서 육 장은 사도 바울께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와 죄와 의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와 어, 그리고 예수님과 우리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들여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들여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뇨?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지금 보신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는 왕이 있다. 우리에게는 지배자가 있다. 반면에 우리가 또 지배, 지, 지배하고 주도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 누가 어떻게 우리에게 지배자가 되느냐? 로마서 육 장에는 죄와 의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죄에게 우리 자신을 드릴 수도 있고 의에게 우리 자신을 드릴 수도 있다. 이렇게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 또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 안에 대입하면 언제는 우리가 죄의 종이고 언제는 우리가 죄에게서 자유했다. 거꾸로 우리가 죄에게 대해서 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때에 왕이나 종은 다른 게 아니라 그 관계를 설명합니다. 왕과 종은 어떻습니까? 왕은 명령하는 위치에 있고 종은 그 명령을 순종하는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죄가 우리에게 왕이다 하는 말은 그 의미가 단순합니다. 죄가 우리에게 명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죄가 우리에게 왕이 되어 있다 할 때에는 우리 스스로가 죄의 명령을 거부할 수 없다, 이런 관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로마서 일 장, 육 장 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할 수 없겠느냐? 그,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원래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죄가 우리에게 왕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에 대하여 싸워 죄에 대하여 이기심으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세례받음으로 어떤 죄와의 관계가 이루어졌는가 하면 역전되었습니다. 관계가. 원래는 죄가 이렇게 왕이고 우리는 죄에게 종된 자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죄를 싸워 이기시고 다시 예수님이 죄를 싸워 이기셨음에 분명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죄의 삯은 아까 제일 끝에 뭐라고 되어 있었습니까? 사망.
그런데 예수님이 죄를 이기신 분명한 증거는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아, 죄가 큰 소리 쳤을 겁니다. 이겼다. 왜? 죽였으니까. 죽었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죄의 삯이요 영멸에 이르는 사망이 예수님을 결코 사망 아래, 죽음 아래 가두어 둘 수 없는, 예수님은 생명을 가지셨고 완전함을 가지셨고, 우리 사도신경에는 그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만 원래 처음 사도들이 사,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사도신경을 만들 때에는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그 앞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음부에 내려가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이런 요 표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음부에 내려가셨을까? 사망의 분명함을 드러냅니다. 예수님께서 죄 때문에 자신이 완전히 죽으신 겁니다. 어디까지 가도록? 음부에까지 내려가도록. 그러나 많은 신학자들은 거기서 해석을 다 합니다. 예, 하나님의 법대로 죄는 사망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망의 형벌을 받으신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율법의 완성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는 척만 해가지고는 결코 우리의 죄를 대신할 수 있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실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는 겁니다. 죄의 형벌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의 죽음과 그 죽음을 통해서 음부에 내려가시는, 그러나 거기에 음부에 내려가심의 또 다른 중요하고 큰 이유가 음부의 그 주권자 된 사망의 사탄의 권세에 대해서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겁니다. 선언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율법의 완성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죄의 결과는 사망임을 내가 다 이루어 이제는 그 사탄에게, 사망의 권세에게 예수님 무엇을 선포하셨겠습니까? 내가 이겼다. 내가 이제 승리했다. 그럴 때 사망, 사탄의 권세가, 죄의 권세가, 사망의 권세가 거기서까지 큰 소리 칠 겁니다. 네가 죽어놓고 어떻게 이겼다 하느냐? 예수님이 아니, 나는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기 때문이야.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에 사망이, 무덤이, 예수님을, 살아계신 예수님을 사망 안에 무덤 안에 가두어둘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가두어두지 못합니다. 그게 예수님의 분명한 승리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어떠하냐? 너희는 어떠하냐? 너희도 죄의 종이었고 죄가 너희에게 왕노릇 했었다. 그때는 우리에게는 옵션이 없었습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죄가 우리의 주인 되었을 때에, 죄가 우리에게 왕이었을 때에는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의지로 죄에게서 자유할 수 있는 위치에 우리가 있지 않았습니다. 언제 말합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죄에 대한 승리가 오기 전까지는 그렇습니다. 이제 로마서 육 장은 우리에게 두 가지 새로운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너희 지체, 너희 몸과 너희 마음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완성하신 대속의 의가 이제 너희의 것이 되었으니, 그래서 십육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제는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고 의에 순종하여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두 가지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이런 옵션이 없었습니다. 무조건 죄가 왕노릇합니다. 그거는 지금도 동일합니다. 전 세계 지금 팔십오억의 인구가 있다 합니다. 그 중에 약 이십억 내지 이십이억이 복음을 믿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든 개신교회의 참교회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고백하는 신앙과 믿음을 가진 사람이 전 세계 팔십오억 인구 중에 약 사분의 일은 됩니다. 이십오 퍼센트. 그 이상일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계속 그 싸움이 전 세계 곳곳에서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자기의 왕으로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여전히 죄의 종으로 사느냐, 아니 이제는 죄를 승리한 예수님과 하나 되어 더 이상 죄에게 자기를 드리지 않을 수 있는 자가 되느냐, 그 차이입니다. 우리는 이제는 예수님의 죄에 대한 승리하심이 우리의 승리가 되는 첫 번째 법적이고 언약적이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계약 관계에 있어서는 완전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 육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전히 우리 지체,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 이것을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죄에게 드릴 수도, 순종할 수 있는, 죄에게 종노릇 할 수도 있고, 이제 우리는 뭐 할 수도 있습니까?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하나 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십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참 이 말씀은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표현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와 상관없는 삶이었다. 그러나 이제 이십일 절에 너희가 그때에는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 여기서 제가 오늘 아침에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것 딱 한 가지, 지금까지 말씀드린 죄, 어, 왕, 종, 예수님, 죄인 되었던 우리, 이 모든 관계를 이제 충분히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왕이었다면 이 관계를 뒤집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자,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주도권을 가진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완전히 성취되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가 다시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긴 자 되었으나 여전히 우리 자신을 죄에게 종으로 드릴 수 있는 자 되었는데, 그게 어디서 드러나는가 하면 자기에게 부끄러운 마음이 생깁니다. 언제? 죄가 나를 지배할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게 없습니다. 죄가 자기를 지배하고 죄인, 죄인으로 죄를 지으며 살아가도 뭐가 없느냐? 부끄러움이 없고 양심의 가책이 없고 그에 대한 안타까움과 탄식이 없습니다. 왜? 그게 원래 자기 정체성에 자기 자신의 죄인된 자기가 죄인으로 사는 그게 부끄러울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나니까 뭘 알게 됐습니까? 벌거벗었음을 알게 되어 부끄러워하더라.
그래서 이제 죄인 되었던 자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에 더 이상 종되지 아니하고 능히, 이거 조심스럽게 좀 오해하지 말고 이 말씀을 잘 이해하면 이제는 우리가 죄를 종으로 부릴 수 있는 관계가 된 겁니다. 법적으로는 분명히 그러합니다. 죄를 종으로 죄보고 오라 할 수도 있고 가라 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실, 그럴 만한 영적인 권위와 영적인 실력이 충분히 자라지 못하니까 마치 그런 거 비슷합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고. 죄에 대해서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던 그 삶이 너무너무 강하고 두려우니까 다시 큰 죄를 만나면 기가 죽습니다. 그리고 죄가 우리 몸과 우리 마음을 이끄는 대로 거짓말해라, 증오해라, 간음해라, 미워해라, 우상을, 그 네가 그렇게 좋은 우상을 왜 안 가져? 그렇게 하나님 율법과 어긋나는 죄의 길을 이끌, 죄의, 죄의 길로 죄가, 죄가 우리를 좌우하려고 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죄 너는 더 이상 나에게 주권이 없어. 제가 이제 이렇게 우리 그 사극 같은 데 나오는 표현대로 죄 네 이놈, 이렇게 죄 네 이놈, 네가 왜 나를 향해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소유와 내, 그걸 이제 로마서 육 장에서는 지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체. 이 지체에는 우리 팔과 다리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지성과 이성과 감정의 요소까지 다 포함되어서 죄가 그렇게 우리에게 왕노릇하려 할 때 죄의 덜미를 탁 끊어지고 죄를 향해서 죄에 대한 승리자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가 우리를 유혹할 때 성경 말씀을 딱 붙들고 나는 이제 의의 사람이다. 나는 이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다. 죄가 아무리 나를 유혹하고 나를 주관하고 나를 옛사람으로 살아가게 하려고 해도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도 승리한 자다. 더 이상 죄 너에게 내가 굴복하지 않겠다. 죄 너 때문에 내 인생을 영원히 실패하고 망치지 않겠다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로부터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심신이 연약하여 부족합니다. 찬송가 백육십일 장 불렀습니다. 주님께 너 귀한 것 드려라. 오늘 하루 종일 얼마든지 우리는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소유를 다 주님께 드려 의에게 쓰임 받아야 되고 구원에 쓰임 받아야 되고 영생을 마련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죄에게 우리 자신을 드릴 때에는 내 마음에 부끄러운 마음이 생기고 창피하고 또 내 마음에 민망함이 생기는, 그게 정상입니다. 그게 정상. 그게 믿는 자로 잘 살아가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언제? 죄가 내 지체를 주관하려고 혹은 내 지체를 다시 죄에게 종으로 들여 죄가 내 작은 요소라도, 예를 들면 말 한마디 하는 거는 우리 몸과 우리 지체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크고 많은 일들 중에 말 한마디, 그거는 어찌 보면 작은 요소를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것까지도 그렇게 하고 나서 내 마음에 가책이 생기고 스스로 창피해야 됩니다. 스스로 부끄러워야 됩니다. 스스로 민망해서 그런 자기가 지나치면 어찌 되겠습니까? 그런 자기를 견딜 수 없이 미워져야 됩니다. 어떤 자기에 대해서 말합니까? 죄에 대해서 종노릇하지 않을 수 있는 자가 되었는데 다시 죄 밑에 들어가서 역겹고 지저분하고 더럽고 추한 그 죄에게, 이런 표현이 참 조심스럽지만 빌빌대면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자기를 볼 때 그게 부끄러워야 됩니다. 그게 창피해야 됩니다. 그게 막 살떨리게 막 몸이 막 오글오글 떨려야 됩니다. 거짓말 한 번 하고 내 마음에 누군가를 향해서 저주하는 마음이 꽉 차 있고, 혹은 남을 향해 비난과 비판과 정죄의 그런 생각이 불현듯 쓱 떠오를 때, 그런데 그걸 내가 제어하지 못하고 그걸 내가 주장하지 못하고 그거의 멱살을 딱 끊어지고 쓰레기통에 쳐버리듯이 그 죄와 죄의 마음을 탁 저버릴 수 있으면서 담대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나는 내 자신을 결코 죄 너에게 지체로 병기로 쓸 수 없다. 예전에는 예수님의 대속이 없으니 내가 어쩔 수 없어 죄인으로 죄의 종되어서 살았지만 이제는 내가 그런 내가 아니다. 그러니 얼마나 통쾌합니까? 야, 죄에 대해서 이런 권세를 가졌다니. 참 우리가 죄가 살며시 와서 우리를 유혹할 때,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할 때, 우리 앞에 장애물을 혹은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할 때 그걸 이기는 삶, 그걸 그에게 내 지체를 내어주지 않는 삶, 오히려 죄를 향해 내 안에 남에게 있는 것까지 다른 건 아니라 명확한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긴 자, 승리자, 오히려 우리가 왕권을 가진 자의 삶을 사는, 야, 이거 믿는 자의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잘합니다. 남은 놔두고 자기 자신을 어제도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과 성경은 분명하지만 나 자신이 부끄러운 일을, 창피한 일을, 참 민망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내 신앙 양심이 그걸 알지 않습니까? 내 새 사람이 내 자신을 죄에게 지체로 들여서 여전히 그에게 굴복당하고 그에게 끌리, 끌려당하고 그에게 죄에게 붙들려 사는 그런 삶이 있다면 오늘 아침에 이것 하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확신과 담대함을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번 마음으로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래 하려고 합니다. 저도 여러분도 똑같이. 그러면서 이건 남한테 이야기하는 거는 괜히 서로 시험에 듭니다. 내가 이런 죄가 있었는데 하, 이제는 내가 그 죄를 고쳤습니다. 선한 의도로 말하지만 사람과 잘못 이야기하다 보면 서로 괜히 말한 사람도 듣는 사람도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그래 하지, 그래 하기보다 물론 꼭 필요할 때는 그것도 유익이 될 수 있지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아침에 자기가 확신을 가지고 죄에 대한 승리를 분명히 선포하고 다시는 내가 죄 너한테 쏙나 봐라. 내가 이렇게 부끄러운 일을 하나 봐라. 내가 이렇게 참 창피하고 민망하고 어디 가서 죄 때문에 얼굴을 들지 못하는 그런 비굴한 삶을 내가, 제가 큰 소리 쳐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안 산다. 죄네 이놈. 믿음으로 선포하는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각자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